안녕하세요, 라떼들 딸기라떼 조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시즌2 8화고요. 오늘은 저희가 나무 던지기에서 이거 인형 다 뺏기면 지는 걸로 할 거예요.
두 개씩 들고 합니다.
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 윤이가 어리니까 윤이부터 하세요.
네.
잉?
너무 좋네요.
잉? 잉? 오, 둘 다 실수. <gasps> 이런. 과연
5번 던져서 5번 다 맞췄어요.
아빠 4개 던져가 4개 다 맞췄어요. 아빠 던져가 맞췄으면 비기는 건데 아빠까지 원래 뒤에 던지는 사람까지 던져야 되잖아.
아니, 그건 맞는데요. 어쨌든 이미 지나간 일이잖아요.
다음부터 이제는 마지막 사람까지 던지고 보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아빠 졌으니까 먼저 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번에는 제가 지겠는데요? 아니.
다 던져보세요. 어차피 졌지만. <laughs> 인형 주세요. 인형 주세요.
꼬질꼬질. 꼬질한 거 줄게요.
자, 다시 원점으로 왔습니다.
네, 아까 전에 여기로 들어가. 아.
자, 졌으니까 먼저 하세요.
네.
참고로 앞전에 연습하는 아빠가 졌습니다.
<laughs> 맞아요.
응?
응. 아니. 그치? 이대로 가자!
누가 먼저 던졌죠?
내가? 아빠가?
아, 내가 먼저 던졌어요?
그런 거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요. 두 개인데.
아, 그런가? 아, 그럼 내가 먼저 던진 걸로 쳐. 아, 진짜 맞네.
응? 죽였습니다, 여러분.
아, 알겠습니다. 그럼 볼게요. 아니, 연습할 때는 분명히 제가 이겼거든요? 아니, 근데 왜 지금은 뭔가 이상한.
원래 그래요. 트릭이에요. 일부러 처음에는 연습은 못하는 척함이 본게임에서 잘하면 되죠.
뭔 소리래요?
자, 졌으니까 먼저 하세요.
뭐야?
왜 그래 못해요, 본게임에서? 오호. 오호. 오호.
지금 막상 막하예요. 과연 역전할 건지. 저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진짜!
아, 아!
그치? 인형 주세요. 왜 인형 맞춰?
네, 또 두 개씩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이번이 승부처입니다.
네.
이번에 이기는 사람이 아마 이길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자, 졌으니까 아빠부터 합니다.
네.
큰일 났네요.
응? 어쨌든 내가 이겼어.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인형 하나 주세요.
이래 되면 아빠가 지는데요.
나 근데 마지막은 진짜 막 던졌거든? 근데 맞췄어.
예.
마지막은 진짜예요, 라떼들. 진심이야, 라떼들.
인형 하나 남았습니다.
안 보여요.
인형 한 개 윤이는 3개 남았는데요.
오늘 아빠가 별로 등장 안 하네요?
각오하세요.
가고.
야, 싸.
아쓰.
어이씨.
시?
아이. 아이.
야호! 어차피. 아빠의 표정. <laughs>
전멸했습니다, 여러분.
라떼들 제가 이겼습니다. 인형 4개.
이거는 아빠가 이기기 힘들어요. 그럼 내일은 아빠가 잘하는 탑쌓기로 다가오겠습니다.
아니, 삽사키는 제가 너무 지기에 유리하잖아요. 아빠는 이기기에 유리하고.
근데 이거는 윤이가 유리한, 딸기가 유리하니까 아빠가 또 유리한 것도 한번 해야죠.
하긴 그렇죠?
자, 그럼 아빠는 끝. 안녕.
그럼 라떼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